이게 맞나요? 음. <laughs> 얘가 이제 청년부 이제 거의 끝나가요. <laughs> 제가 칠 대 여정을 시작했는데 이게 끝을 내야 되겠다 싶어갖고 <laughs> 지금 다섯 가지 조직, 이제 다섯 가지 이제 어 뭡니까 미래, 그 다음에 교회 예배, 이거 끝나면 이제 칠 대 여정에 대한 메시지 끝나요. 이거 끝내고 나면은 이제 청년부 대청부는 좀 시간, 예배 시간이든 뭐든 좀 따로 좀 조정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자, 사월까지가 지금 이제 대청부가 같이 오후 예배 메시지를 하는 건데, 자, 중요한 거는 이 다섯 가지 조직이 뭐냐면 여기 넣어놨습니다. 그 보세요. 전도학교, 전도신학원, 선교사훈련원, 알티에스, 알유 이런 이제 다섯 가지 조직을 얘기하는 건데, 아, 목사님 성경에 이 다섯 가지 조직이 어디 나와 있어요? 네, 다섯 가지 조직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죠. 전, 선교사 훈련원입니다, 전도신학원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진 않은데, 예수님이 따로 제자들을 불러내서 칠십 인 제자를 불러내서 훈련시켰죠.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바울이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 이십 절, 우리 합숙 얘기할 때도 좀 얘기 드렸지만 두란노 서원에 이 년 동안 따로 불러내갖고, 그래서 우리 신학원의 전도신학원 모델은 사도행전 십구 장이 모델이에요. 근데 요즘은 신학원을 이제 어, 개교에서도 하던 것도 요즘은 거의 안 하고 있죠. 근데 요즘 온라인 전도신학원 하고 있어요. 렘넌트들은 지금 어린이 초신하고 이제 청신하고 있죠. 어른들이 오히려 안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온라인 전도신학원이라는 걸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근데 이게 뭐 얘기하는 거냐면요, 이 훈련을 통해서, 그러니까 조직이라는 말 자체가 조밀조밀하게 한마디로 딱 짜진 이거 옷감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조직을 다른 말로 하면 시스템이라 그래요. 시스템이라는 거는 그냥 여러분 착착착착착 하고 돌아가도록 만들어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오천원 목사님이 옛날에 이거 되게 얘기 잘 해주셨는데, 정미소에 가면 쌀을 깎아요. 그래서 쌀을 깎는데 그 설명 이렇게 하시래요. 정미소에서 우리가 딱 쌀 나온 걸 넣어갖고 처음에 탁 넣으면은 그게 뭐예요? 뭐 일 분도 이 분도 삼 분도 해갖고 한 번씩 탁탁탁 치면서 깎아내는 거야. 그러니까 그 껍질이 탁탁탁 날아가죠. 그래서 몇 분도 했냐에 따라서 그게 백미냐 뭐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스템 안에 쌀만 들어가면, 그 원래 쌀이 들어가면 백미가 나와. 그게 시스템이에요. 이 안에 진짜 하나님의 사람, 복음 가진 사람이 들어가기만 하면 제자가 나와. 그게 시스템이에요. 진짜 전도자가 나왔다. 전도신학원 들어갔다. 전도자로 나와. 선교사 훈련 나왔다. 선교사가 돼서 나와. 알티에스 알유 들어갔다. 나오는 거예요. 전도학교 갔다. 전도자가 돼서 나온다. 이게 시스템 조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조직에 들어갔는데 전도자가 돼서 안 나온다라고 하면 <laughs> 두 개 중 온 사람이 제자가 아니든지 시스템에 문제가 있든지 둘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우리 이제 성도님들은 아, 우리 교회에 그러면 다섯 가지 이제 조직에 해당되는 건 뭐겠냐? 우리는 복음개인화 집중훈련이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개인화 집중훈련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참여하고 계시지만 내가 보면은 어, 미션 수행률이 굉장히 낮다라는 <laughs> 생각을 많이 해요. 특별히 우리 교회 더 낮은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제가 왜 이런 얘기 드리냐면 다섯 가지 조직에서 여러분이 훈련을 받으시는데 중요한 키가 뭐냐면은 도단성에서 제자를 키웠던 엘리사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두란노에서 제자를 키웠는데 여기서 했던 내용에 대해서 보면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했다고 됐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얘기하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에 대해서 실제로 내 거가 될 때까지 포럼하고 개인화시켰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냥 강의만 하는 게 아니라 강의하고 토론한 걸 강론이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말씀 듣고 끝나지 마시고 내가 구원의 길 잘 안 되면 구원의 길 될 때까지 하는 거고요. 강단이 안 잡히면 강단이 잡힐 때까지 계속해서 잡는 방법도 배우고 말씀도 듣고 실천해보고 포럼도 하면서 자꾸 여러분 자신을 이 훈련 속에서 점검하고 진짜 나의 것이 된, 이 복음이 나의 것이 된 사람으로서 여러분이 성장되어지는, 아, 요렇게 돼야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요 조직에서 뭐 알티에스, 알유 나왔다고 해도 진짜 제자냐? 아니에요. 거기 나왔다고 제자가 아니라 거기에서 말하고 있는 바가 진짜 개인화가 된 사람이 제자죠. 그래서 저는 우리가 우리 저는 다락방 전도운동을 가장 요약해라 그러면 일삼팔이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거든요. 삼구삼도 맞지만 삼구삼 일삼팔의 확장판이고 일삼팔이에요. 저게 어떻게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이 어떻게 한 사람에게 들어갔냐? 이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적어도 이 훈련돼서 어떻게 된 거예요? 이제 개인화 정도가 아니라 개인화를 전달하는 거죠. 요걸 제자화라 합니다. 그래서 이, 이 훈련의 제일, 이게 조직의 제일 큰 목표는 다른 사람을 훈련시킬 수 있는 일꾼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다섯 가지 훈련은 뭡니까? 이것을 할 수 있는 제자가 나오는 거라면 다섯 가지 조직은 뭐예요? 그거를 전달할 수 있는 제자를 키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제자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조직이나 많은 걸 가지고 여러분도 이 부분에 대한 실질적인 걸 좀 하셔야 되고요. 결국엔 지속할 수 있는, 이게 결국엔 이 지속할 수 있는 제자들이 계속 일어나도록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운동들이 필요한 거예요. 저는 복음 개인화 집중훈련 그냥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일단 내 자신이 개인화되는 것과 함께 다른 사람을 개인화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 성장되셔야 돼요. 지금 제가 이거로 이것과 함께 지금 우리 교회에서 자꾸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는 이제 개인화 집중훈련의 마지막 단계가 제가 캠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이 진짜 전도라고 하는 눈을 열고 여러분 틀을 깨시고 뭐 하는 거예요? 현장에서 하나님이 아까 얘기했던 준비해 놓은 그런 제자가 있다는 걸 알고 그들의 제자를 찾아서 개인화하는 데까지 가셔서 이들이 이제 그 현장에서 전도운동 하도록 만들고 여러분 빠져나와서 다른 현장 가는 거, 요 정도까지 됐다. 그러면 이제 이게 거의 완성인 거예요. 저는 이제 거기까지 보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그래서 좀 이게 어떻게 하셔야 되냐? 내가 있는 곳에서 나는 내가 제자 되고 제자 키우겠다. 일단 여기까지 딱 잡아보세요. 내가 제자 되고 제자 키우겠다. 그래서 여러분이 현장에 다섯 가지 기초 시스템 까는 겁니다. 다락방, 팀 사역, 미션, 전도사역, 지교회. 이게 결국 뭐라고 했죠, 제가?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이 복음이 흘러가는 거예요. 복음이 나에게 내가 가, 관계된 만남에, 우리 가정에, 나의 업에, 나의 지역에 전달되는 게 다섯 가지 기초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진짜 복음을 제대로 누리고 있으면 내가 가는 모든 곳에 복음이 전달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된다? 그게 그런 시스템이 없다? 그러면 우리는 아직 잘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못하고 있냐면은 <clears throat> 그런 거 있어요. 안 되고 있는 이유. <clears throat> 안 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clears throat> 그 부분이 왔을 때 실제로 여러분이요, 그 부분을 너무요 이렇게 실제로 안 해봐요. 우리 성도님들이 practice를 안 해본다는 거예요. 해봐야 되는지 안 되는지, 뭐가 되고 있는지 뭐가 안 되고 있는지 알거든요. 실제로 사역도 해보고 복음도 전해보고 해보셔야 돼요. 우리 박성영 사모가요, 제가 요거를 적용한 첫 번째 케이스인데, 제가 개인화를 딱 시작하면서 우리 사모에게 개인화가 제일 많이 전달되는데, 우리 사모는 여기 계신 분들하고 잘 다르게 뭐냐면 사역을 했어요. 사역을 하고 저랑 계속 포럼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됐냐면 사역을 통해서 왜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되는지를 이제 본인도 이제 깨닫고 알고 굉장히 잘해요. 제가 옆에서 보면. 다시 말하면 이게 개인화가 제자화되어지고 또 이렇게 전달하는 것까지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 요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개인화 집중훈련과 이런 것들 같이 돌면서 그 전부터 개인화 했던 것들이 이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요, 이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조직, 그리고 우리 이제 훈련에서 조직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잘 따라오시고 인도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 거예요? 이 지속을 통한 한 명의 제자예요. 한 사람이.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쓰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이. 그 한 사람이 한 지역에 들어가면 그 지역에서 예비되어 있는 한 팀을 딱 만들어서 그 지역에 주님 오실 때까지 복음운동한다, 이런 마음을 갖고 뛰면요, 세계복음만 됩니다. 근데 이 한 사람과 한 팀이 안 나온 거예요. 그럼 한 지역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이제 지역은 사람마다 틀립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전문화된 현장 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영웅이 렘넌트 같은 경우 막 모델 현장 들어가는데 그 현장에 예비된 한 팀 딱 찾아서 그 현장에 계속 복음 누리면서 하나님 이 현장에 예비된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계속 해보라니까요. 그러면 뭐 프랑스 갔다. 그럼 프랑스에 예비된 사람 만나게 돼요. 하나님이 그 현장에 예비된 사람 그 현장에서 만나게 하신다니까요. 그 전도운동이랑 이거예요. 근데 내가 전달해줄 내용이 확실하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내용, 개인하는 내용, 강단 붙잡는 방법, 이런 걸 여러분 확실하게 누릴 줄 안다. 그 전달해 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자가 되면요, 제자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요. 내가 진짜로 그리스도로 끝났다. 하나님 나라 주인이 바뀌는 게 뭔지 안다. 성령인도 받는 기도가 실제 뭔지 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 수가 있죠. 그러면서 여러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스무 가지 전도 전략 중에 이 다섯 가지 이제 조직은 실제로는요, 요 부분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알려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티에스생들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알티에스생들, 알티에스에서 그럼 이거를 아주 구체적으로 너무너무 잘 가르쳐 주냐? 알티에스 나온 사람들이 알아요. 네. <laughs> 근데 어느 정도의 흐름은 알려주지만 실제적인 거는요, 사실 많이 못 배우는 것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진짜 제대로 누리고 있는 분들이 누리고 있는 후배들을 자꾸 키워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이걸 해야 돼요. 같이 언약 잡으시고 우리 대학 청년들이 특히 여기에 응답받는 주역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안 되는 게 너무 많은데 하나님 우리에게 먼저